그렇기 때문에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, 즉 9분의 1 백지 개념 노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대치동 캐슬입니다. 이 영상도 지난 영상에서 댓글로 누가 집에서도 백지 개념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무언가 원하시는 내용을 영상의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 의사를 반영해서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저는 제가 지도하고 있는 백지 위에 쓸 수 있는 것만 진짜다라고 하는 개념 백지 테스트는 모든 과목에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어떤 과목이든 많은 내용을 일정한 양으로 축약해서 머릿속에 넣어야 되는 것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. 그 중에서 오히려 수학은 배운 내용을 가지고 요약을 해서 개념틀을 짜고 그 개념틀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. 총 두 단계가 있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수학은 이 백지 개념 테스트 이외에 문제풀이라는 단계가 한 개 더 있습니다. 하지만 일반적인 암기 과목들은 그 내용을 요약해서 머릿속에 넣는 거, 그 지식 자체를 물어보기 때문에 백지 개념 테스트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결국 여기에서 핵심은 제가 에피톤 코드의 앞에서 사용하고 있는 백지 개념 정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선생님이 직업이기 때문에 그냥 만들었지만 다른 학생들에게는 어떻게 가이드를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여러 가지 영상을 통해 적절한 가이드를 찾았습니다. 그것은 바로 9분의 1 개념 노트입니다. 그럼 왜 9분의 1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개념 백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책에서 밑줄을 긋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럼 여기서 질문이 있는데요. 그 밑줄을 전체 내용에서 얼마 정도 쳐야 될까요? 가장 적절한 수준은 책 전체 내용의 3분의 1을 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나서 그 3분의 1의 밑줄 친 내용 중에서 3분의 1의 내용으로 백지 개념 정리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, 즉 9분의 1 백지 개념 노트입니다. 이렇게 전체 내용의 9분의 1 정도로 백지 개념 정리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좀 생각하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시작하실 때는 빠르게 전체 내용을 훑으면서 3분의 1 밑줄을 긋습니다. 그리고 나서 3분의 1 밑줄 친 것 중에서 정교한 방법으로 3분의 1을 다시 건져낸다는 마음으로 백지 개념 정리를 만드시면 됩니다. 이 9분의 1 백지 개념 노트를 만들면 하게 되는 일반적인 고민은 그럼 시험 문제가 9분의 8에서 나오면 어쩌지? 라는 생각입니다. 하지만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그 9분의 1의 개념틀이 잘 자리를 잡으면 나머지 9분의 8이 그 9분의 1 위에 올라가서 그 개념틀이 견고해집니다. 마치 건물을 지을 때 뼈대를 먼저 만들고 그 나머지 재료를 그 후에 얹는 것과 비슷합니다.
하지만 실패하는 아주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나머지 9분의 8까지 한 번에 건지려고 노력을 하다가 무너질 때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9분의 1 정도의 백지 개념 노트를 만들게 되면 이런 식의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. 이 노트는 저와 함께 일을 했던 서울대학교 출신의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정리한 개념 노트입니다. 기하와 벡터 내용이고요. 전체 내용은 총 5장 정도입니다. 그래서 막상 이렇게 개념을 정리하게 되면 그 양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. 이분은 중고등학교 내내 전교 1등이었고요. 서울대 와서도 높은 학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제가 대학원 통계를 공부할 때 만든 개념 백지 정리입니다. 이렇듯 내용의 난이도와 분량은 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많은 양의 학습 내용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양으로 줄여서 머릿속에 넣는다는 그 원리 자체는 동일합니다. 이렇게 한번 백지 개념 정리를 하게 되면 꼭 반드시 다 외우지 않아도 충분히 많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조금 주의를 드릴 것은 자녀들이 만드는 9분의 1 개념 노트와 제가 만든 에피톤 코드를 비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저는 학생들을 지도할 목적으로 개념 노트를 정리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에피톤 코드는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기 위해 만든 것보다 압도적으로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였기 때문에 조금 더 결과물이 정제된 형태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만든 것도 9분의 1 개념 노트와 동일한 원리이기 때문에 만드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. 이렇게 과목별로 하나씩 9분의 1 개념 노트를 만드신다면 아마 한 시험을 준비하면 과목당 4장에서 5장 정도의 개념 노트가 나올 것입니다. 그런 결과물들을 모아서 내신을 치게 되면 내신에서의 성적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중간고사, 기말고사보다 더 무서운 것은 고3 때 경험하는 수능입니다. 모의고사를 보거나 수능 준비를 할 때 차곡차곡 모아둔 이 9분의 1 개념 노트는 압도적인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건 누가 만들어도 한 과목에 수십 시간 이상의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작은 노력들을 모아서 하나씩 결과물을 만들어서 보관을 한다면 나중에 큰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. 생각해보면 이 처음 9분의 1 개념 노트를 만든다는 건 조금 어색하고 낯설 수 있는데요. 한번 만들기 시작하고 조금 익숙해지면 점점 그 만드는 솜씨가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디 외부에서 큰 비법을 찾기보다는 앉은 자리에서 지금부터라도 한 장씩 9분의 1 개념 노트를 만드는 것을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. 자, 이제 집에서도 만들 수 있는 백지 개념 정리에 대해 이해를 하게 되셨나요? 그것은 바로 전체 내용의 3분의 1을 밑줄을 긋고 다시 그 3분의 1로 개념틀을 완성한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나씩 탄탄히 9분의 1 개념 노트를 작성하게 되면 학습하는 내내 성과도 있고요. 나중에 이 결과물들을 모여서 다시 평가를 할 때 압도적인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실은 이것도 백지 개념 테스트를 만드는 것만큼이나 큰 노하우입니다. 그런 노하우를 공유하는 만큼 자녀 교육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교육을 공부하는 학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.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